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어나갈 차례죠. 그런데 그 전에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간략히 요약하고 어떤 맥락 가운데에서 십일 절이 연결이 되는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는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은 교회다 라고 정체성을 먼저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는 너희가 교회라는 그 정체성답게 바로 합당하게라는 단어로 사용했지요. 이 교회라는 정체성답게 이 절, 삼 절처럼 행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이, 삼 절의 핵심은 교회를 지켜라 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가운데에서 성도들이 해야 할 덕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 교회를 너희들이 힘써 지켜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았을 때 초대교회는 주인과 종, 그 다음에 다른 인종들, 직업들, 나이, 민족, 성향들까지 너무 다양하고 제각각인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하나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오해도 많고 분쟁도 많고 의견과 견해 차이가 많이 났겠습니까? 바울은 그러한 초대교회의 대명사인 에베소 교회에게 너희들이 이런 이 절과 삼 절에 관한 덕목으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힘써서 지켜라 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과 오 절, 육 절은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지켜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삼위이신 성부 육 절이요, 성자 오 절이요, 성령 사 절이요. 이렇게 삼위를 언급하면서 너희들은 삼위일체 대신 우리 하나님 한 분을 따르고 있으니 우리는 이렇게 지켜야 한다라는 그 당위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지킬 수 있도록 너희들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주신 그 선물을 의지하여라 라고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선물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이 선물은 맥락상 교회를 지키기 위한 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팔, 구, 십 절은 어떤 부록과 같이 삽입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선물을 주신 것은 이미 구약 시편에 예언되어 있었던 거다라는 당위성을 언급하고요. 그럼으로써 우리 교회에게 선물을 주신 주체는 하늘로 올라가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교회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한다라는 그 지시까지 교회에게 설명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본격적인 십일 절부터 연결해 볼 텐데요. 그럼 이렇게 제각각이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거룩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럼 그 은혜가 무엇일까요? 바로 십일 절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라고 시작되죠. 당연히 여기에서의 그는 선물을 주신 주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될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렇게 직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언급이 됩니다. 지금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다섯 가지 직분을 설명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점이 고린도전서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몸은 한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지만 각각의 목적과 기능과 형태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 모티프를 사용해서 교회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과 저 사람은 민족이 다르다. 마치 손과 발이 다른 것처럼 말이다. 그리고 이 사람과 저 사람은 나이가 다르다. 마치 허리와 가슴이 다른 것처럼 말이다. 또 이 신자와 저 신자는 출신이 다르다. 마치 어깨와 무릎이 다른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너희들이 이렇게 모두 다양한 종류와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너희들은 한 머리 아래에 있는 한 몸인 것이다. 이런 설명을 바울은 몸으로 빗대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부터 바울이 직접 언급하고 있습니다. 꽤 긴 구절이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라 여럿이니 만약에 발이 이렇게 말한다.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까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은 아니니 만약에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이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라고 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십일 절까지 읽었습니다. 바로 이 측면이 에베소서 사 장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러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이런 은사를 기반으로 한 교회의 직분들이다. 이렇게 십일 절부터 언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십일 절에 나오는 다섯 가지의 직분을 간략하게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가 나오지요. 사도란 그리스도께서 특별한 임무를 부여하여 필요한 장소에 교회를 세우게 한 증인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에요. 그래서 사도는 이 초대교회로부터 시작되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보냄을 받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또 선지자도 어떤 기독교적 교리가 세워지기 이전에 그 스타트를 맡고 있었던 초대교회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이 당시에 선지자라고 지칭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도와 선지자를 하나로 묶어서 정리하고 가야 할 지점은 이런 은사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와 선지자는 신약 성경이 기록으로 남겨지기 이전에 이 신약 성경을 기록하도록 부여받은 초대교회 때의 특별한 직분이었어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라고 해서 사도라고 지칭하고 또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너희들에게 대변한다 이래가지고 자유롭게 자기를 선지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무지로부터 비롯되는 교만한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때의 사도와 선지자는 신약 성경이 집필되지 않았던 초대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지, 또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하러 이 땅에 강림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집필해야 하는 특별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개의 은사는 이젠 내려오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사도와 선지자의 권위는 교회에 없다는 거예요. 당시 사도와 선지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 복음의 주춧돌을 세웠던 그 신학, 그 교리가 이제는 신약 성경을 통하여서 완성이 되었고 더 이상 이들이 집필했던 신약 성경보다 더 우선시되고 더 더하여져야만 되는 그런 교리는 이젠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사도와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교리를 완성하였어요. 그리고 그것을 성경으로 집필하였고 그 이후의 교부들이나 신학자들은 이 초대교회 때 특별 은사로서 주셨던 사도와 선지자들이 세운 그 교리를 좀 더 알기 쉽게 정리하고 체계를 잡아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역할, 그 역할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도와 선지자가 계속된 은사로서 교회에게 직분으로 주어졌다면 하나님의 불변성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 직후에 모든 교리들이 완성이 되고 그 교리들로 인하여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 불변성을 완전하게 보여주는 증거예요. 하나님의 영원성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색하여서 초대교회 때는 이런 은사 가진 사람들을 마음껏 주셨는데 지금은 주지 않으시는 것은 좀 아쉽다. 이렇게 인색한 하나님을 만드는 것은 무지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속성은 한 번 선포되어진 말씀이 천년, 이천년, 삼천년이 지나도 시대와 공간과 유행을 거슬러서 모든 시간을 초월하여 적용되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진리이시고 영원하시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와 선지자라는 직분은 오늘날엔 없습니다. 자, 이제는 삼 번 복음 전하는 자가 나옵니다. 이 복음을 전한다라는 말에 의무는 모든 신자들에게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있는 모든 신자는 하나님께서 교회로 이끄시는 모든 어린 신자들에게 건강한 복음을 전하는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목사와 교사, 이렇게 접속사로 묶여 있죠. 이 목사와 교사는 복음이 깃든 자에게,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한 복음 전하는 자를 통하여서 건강한 복음을 받아들인 그 복음이 깃든 자에게 온전하고 거룩한 삶과 적용을 가르치며 교훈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복음 전하는 자와 그 측면이 다르죠. 그러니까 교훈을 말해주는 사람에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들의 직분 덕분에 좀 더 온전한 교회, 하나 되는 교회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날 건강한 신학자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이 사이에 있는 and, 그러니까 이 콤마들 말입니다. 이 콤마들이 무의미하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은 자기의 은사를 발견하여 이러한 직분들을 사모해야 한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다는 것이죠. 십이 절입니다. 이렇게 직분을 주신 이유는 교회에 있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그 성도들이 교회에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다. 즉, 여기에서의 봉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화장실을 청소한다든지 이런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교회를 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삶을 내려놓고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는, 즉 자신의 시간이든 돈이든 자신의 것을 교회를 위해 내려놓는 그 헌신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게 헌신하는 교인들을 온전한 성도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온전한 성도는 교회에서 예배만 딱 드리고 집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든 다른 성도들을 세우기에 힘씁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삼 절, 우리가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여기에서 아는 일은 지금 앞선 십일 절에 나오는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를 통하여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되겠죠. 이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여기서 온전한 사람은 십이 절에 나오는 온전한 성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지식에 충만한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 이유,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십사 절, 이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일의 장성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육체로 비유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른의 육체로 비유하고 어린아이의 육체로 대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육체로 비유했어요. 그러니까 어른의 육체와 어린아이의 육체로 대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교회에게 은사와 직분을 주시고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는 것의 목표가 십사 절에 나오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 목표는 요동하지 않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에 충만하지 아니하면요, 사람의 속임수에 걸려 넘어가고 간사한 유혹에 빠지게 돼서 교회 기독교의 교훈이 아니라 다른 교훈에 밀려 요동하게 된다라는 걸 전제하고 있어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힐링법들이 존재하고 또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처세술들, 또 서로서로 권하는 취미들이나 유행들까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들, 그리고 다른 교훈의 풍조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것들에 흔들리지 않는 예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거죠. 그 도우심은 바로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사를 통한 직분이라는 선물을 주심으로 갓 복음을 믿는 어린 아이의 육체를 장성한 어른의 육체로 만들어주신다. 그 비유인 것이죠. 천국에 가는 날까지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해 교회와 그 안에 직분자를 주신 것입니다. 성도의 온전함을 향해서 도움의 행위를 교회는 해줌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지요. 이로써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